Don't run too fast, don't run too slow. You need to hear me as you go, 'cause I'm unconscious in your dreams, lying on the walls of your memories. And I'm trapped down in this hole, looking for some pretty soul to play with and make mine, to eat up my free time. Well, I guess it's so unreal to tell you just how I feel. And I guess we were born to die, yeah, you and I. Well, I guess I lost my shine like some old blackberry wine that's been left out for way too long. So I drink it up and now it's gone into my bittersweet lament that I've engraved in the cement that holds us where we are. But I think we've wandered far. I guess it's so unreal to tell you just how I feel. And I guess we were born to die, yeah, you and I. Well, I am the devil and you are my sin. No amount of godly prayer can change the state we're in. We're slipping, we're sliding, we're falling to the fire. My demise always arises from wicked desire.
Go wrong and go home alone. It's not too bad. Go wrong and go home alone. It's not too bad, but I bet you can. Handbags are too short, arms, legs, they have a discord. You want to be like your big sis. Handbags are too short, arms, legs, they have a discord. You want to be like your big sis. Handbags, arms, legs, they have a discord. You want to be like. Handbags are too short, arms, legs, they have a discord. You want to be like your big sis.
떡볶이는 안 잘라도 돼, 오뎅만.
맛있네.
이들은 맛있겠다, 야. 맵다. 반짝반짝.
응. 엽떡보다 안 매운데, 엄마?
매운 것보다도 달아.
응.
너무.
음.
너 이거 들수 있어? 어? 어? 새끼가 호랑이 새끼라 나 불쌍해서 내가 월세로 나눠주고 살게 해줬더니 이게 내 마누라를 든바 반장 방귀.
아, 더워.
그러니까요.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어젠 좀 시원했는데.
오늘 너무 습하지 않아요?
어, 왜 또 어제랑 달라?
이게 어항이지 살아서는 날씨냐.
켜밍.
개 많이 줬네? 맞아. 야, 너무 많다.
대박이다.
근데 왜 이렇게
이거 장 짠지 지금 짠 거야?
아니,
안 좀 됐어.
근데
다시 이제 한번 부셨다가 다시 짰어요.
아, 왜 부셨어?
됐다, 됐다.
아, 너무 잘못 짜가지고.
어,
그냥 웃기다.
미안해.
뭔가 시계인 줄 알고. 어, 맞네.
아, 언니 잠시만요.
대박.
이게 아닌가?
이거가 아니요. 왜냐면 섞이면 안 되는 있어가지고.
응. 아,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남포 사람 진짜 많아.
오히려 배달이 나은 듯?
어, 남포 웨이팅 못해.
웨이팅 할 바에.
남포구나. 예.
근데 너무 맛있겠다.
저기 되게 배달 잘 온다, 여기.
그쵸?
어, 요즘에 아주.
아, 이게 다 그거야?
이거,
오, 이게 닭곰탕.
아, 같은 데가 아닌데.
같은 데는 아닌데 되게 비슷한 무드로.
어.
같은 데 아니야?
난 같은 데인 줄 알았어.
네.
저기,
아니, 이것도 남포거든. 같은 건 줄 알았어, 이렇게.
이거 남포, 나머지 다
이거 남포.
응.
이제 개월.
와, 생일 축하합니다.
와. 이거 2차, 이거 끝나면 해야겠다.
생일
그래. 귀여워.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언니 생일
사랑하는 예슬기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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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보세요.
불어도 돼?
보세요.
생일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아, 웃겨.
와!
샹.
어머, 괄사?
SH.
어, 괄사야. 너 괄사, 어.
우와, 야, 예쁘다.
아, 발사 너무 좋아.
어, 내가 저거 왜 사는 줄 알아?
진짜. 이거 중독이잖아요.
혜인아, 네가 옛날에 나 괄사 줬었잖아.
아, 제가 줬어요?
아니었나? 아, 아닌가?
아, 글로써? 아, 언니 아닌가?
네가 준 거 아닌가?
몰라, 난 글로써.
케이크형 앞접시가 없어서.
아닌, 아, 와, 귀여워.
아니야, 언니한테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귀여워.
와, 귀엽다.
와, 귀엽다.
아, 나는 그건 줄 알았어. 세로 돼 있어서 이렇게 팔 올리는 거.
이렇게 이렇게.
걔가 안나.
아, 그게 또 다른 거구나.
걔가 여자고 얘가 남자.
아, 우와, 나 이건 처음 보는데?
그러니까 내 거, 나는 여자가 있어.
헐, 졸기. 우와, 잘 쓸게요. 우와, 이게 너무 귀엽다.
귀엽다.
원래 여자랑 남자랑 세트야.
뭐야.
켜줬어.
맛있겠다.
걸작도끼. 되게 맛있겠지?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냄새도 대박이에요.
결국 다시 저거 다 먹을 거 갖고 온 거.
겨우 한 명 깠구나.
근데 우리 진짜 10, 12도, 14도 막 이러지 않나?
수가 몇이야? 뭔데?
19. 수나리가 한 14 이렇게 되지.
대박이다.
일반 소주는 19도.
제가 카메라를 물통에 떨어뜨려가지고 렌즈가 지금 습기가 엄청 찬 거예요. 그래서 제습제를 넣고 여기 하루 동안 냅두면 습기가 빠진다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습제거든요. 엄마 이렇게만 그냥 놔도 돼? 이게 안 뜯어도 돼?
응. 응. 그리고 다 물 먹는 거야, 이렇게.
그냥 이렇게 놓는 게 맞아? 진짜? 오.
물 줘.
잠깐만. 아, 여기 신문지를 먼저 깔고 얘를 넣어야 된다고 그랬거든? 내가 유튜브를 봤어. 그 유튜브님을 믿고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진짜 어제 물컵 위에 딱 떨어진 거예요. 아니, 하필 떨어져도 물컵 위에 그 렌즈가 켜진 상태로 떨어져가지고 진짜 웃기지만 그거를 제가 봤어요. 이렇게 넣고 배터리도 이렇게 좀 해놔야겠다. 이렇게 열어놓고 아예 제습제를 이렇게 뭔가 이런 식으로 해서 신문지를 또 위에 싸래요. 감싸야겠다. 제습제를 하나 더 깠어요. 그냥 이렇게만 까도 된다고? 이렇게 하고 이 김치통이거든요? 그분도 여기 김치통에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신문지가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주고 1차로 일단 드라이기로 말리고 나서 다 배터리랑 전원 끈 다음에 말리고 나서 지금 하는 거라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밀폐를 시켜주면 된대요. 제가 여러분 하고 후기를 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됐다. 여러분, 오늘은 스튜디오 출근할 때가 아니라 퇴근할 때 영상을 찍어봅니다. 오늘 좀 정신이 없었어서 이제 엄마랑 밥 먹으러 갈 건데 그 전에 영상 오늘 옷 기록하고 이제 빨리 퇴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원피스를 입어봤어요. 진짜 딱 여름에 입기 좋은 굉장히 퓨어한 느낌의 원피스인데 기장이 160 기준? 저한테 요 정도까지 오는 기장이에요. 귀엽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인데 오랜만에 이런 스타일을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얘가 단추도 싸게 단추고 원단이 너무 시원하고 치마 쪽엔 또 속치마가 있어가지고 비침이 덜해서 아주 좀 시원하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고요.
요거 양말 귀엽게 매치를 해봤어요. 버켄스탁에. 그리고 모자는 소이르의 모자를 써가지고 오늘 이렇게 한번 출근을 해봤어요. 제가 지금 좀 얼굴이 많이 힘들어 보여가지고 옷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저는 엄마랑 그러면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 밥값하고 고추값하고 내고 가야지.
음,
맛있었어. 8,000원이었는데 진짜 가성비 생선 나오고.
가성비. 맞아, 맞아, 맞아.
그때는 지금은 10,000원 할 거야 올라서.
물가가 올라서?
응.
맛있겠다. 음.
너 옛날에 안 먹었는데 나이 먹으니까 먹더라 이제.
어, 나 나이 먹었잖아.
응.
요즘 친구들이랑도 파스타 안 먹으러 다녀. 감자탕이나
응.
곱창이나 아니면은 이런 한식집이나 쌈밥집 다녀. 근데 쌈밥집도 요즘에 엄청 세련되게 잘 돼가지고 엄마.
응.
쓸데없는 비닐 쓰레기가 안 나가잖아.
아, 맞네.
얘는 안 들어.
아니, 안 들어가고.
딱입니다.
예, 딱인 줄 알고 내가 작은 걸로 산 겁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짐을 챙기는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곧 제주도로 떠나는데 세 밤만 <laughs> 자면 제주도를 가는데 혹시라도 제가 놓치는 제품이 있을까 봐서 같이 촬영을 좀 하면서 챙겨보려고 합니다. 기초 제품 그리고 색조 제품 이런 식으로 한번 챙겨보고 옷들도 뭘 가져갈지 살짝 보여드릴게요. 먼저 저는 요즘 쓰고 있는 제품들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니스프리 너무너무 유명한 그린티 세럼이고요. 얘 너무 유명해가지고 제가 몇 통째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제품 챙길 거고요. 얘가 지금 세럼이긴 한데 세럼 제품은 이거 하나만 챙기거든요. 워낙 하나만 발라도 사실 가볍기도 하고 흡수도 잘 되고 여러 가지로 다른 제품들이랑 레이어드해서 사용하기도 좋아서 이 제품을 좀 챙겨보려고 합니다. 이니스프리 제품은 제가 요 라인으로 수분크림도 사용을 해봤는데 세럼도 진짜 좋아가지고 오랜만에 또 이 제품 여행템으로 한번 가지고 가보려고 해요. 이거를 먼저 챙기고 그 다음에 다른 거는 이 제품으로 수분크림은 챙겨볼 거예요. 요것도 최근에 좀 쓰고 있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많이 쓰고 있어가지고 요것도 챙기고 그리고 오디너리 제품 요것도 챙겨볼 거예요. 요거 챙기고 요거 GVH 립밤이거든요. 이거 되게 좋아요. 엄청 촉촉해가지고 밤에 좀 사용하려고 얘도 좀 챙겨볼게요. 그리고 얘는 그냥 약간 로션인데 데일리로 쓰기 좋은 제형이어가지고 얘도 혹시 몰라서 한번 챙겨보려고요. 얘 챙기고 그리고 이거는 혹시 살이 너무 타가지고 따가울 때 약처럼 바르려고 챙겨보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는 수영을 많이 할 거여가지고 얘도 좀 챙겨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폼 클렌징인데 저는 폼 클렌징을 하루에 여름에는 몇 번씩 세안을 하니까 폼 클렌징은 샘플 제품 말고 이렇게 큰 제품으로 가져가려고 하거든요. 근데 얘 좋은 게 뭐냐면 거품이 나요. 얘가 이렇게 거품 만들어주는 폼 클렌징이어가지고 이 제품으로 챙길 거고 여드름 많이 나는 그런 피부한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여행 가면은 피부가 민감해지고 여드름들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이 제품이 좋을 것 같아서 아크네스 포밍워시 제품으로 한번 챙겨보려고요. 용량 되게 크고 얘는 좀 뭔가 이렇게 새 걱정도 없고 여행 갈 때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아껴놨어요. 이거를 챙겨보고 얘는 좀 커가지고 따로 챙겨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행 가면은 머리가 엄청 이렇게 좀 푸석푸석해지는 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챙겨보려고 하는데 요게 이렇게 되게 꾸덕꾸덕한 제형이에요. 원래도 사용하고 있었던 제품이긴 한데 꾸덕꾸덕한 제형인데 얘를 쓰면은 진짜 무슨 비단결처럼 머리가 엄청 부드러워지거든요. 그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얘는 집에서 쓸 거고 얘가 좀 여행용으로 사이즈가 좀 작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챙겨볼 거예요. 이렇게 바다 같은 거 갔다가 나오면은 머리가 워낙 푸석해지는데 그럴 때는 여러분 꼭 트리트먼트 제품을 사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얘도 같이 좀 챙겨가지고 가져가 볼 겁니다. 얘는 용량 큰 거니까 집에서 놓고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도 같은 회사 제품인데 얘는 오일 에센스예요. 근데 제가 머리 끝에만 살짝 이 제품 쓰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머리를 다 말리지 말고 얘를 살짝 밑에 발라주면은 약간 푸석푸석해지지도 않고 너무 좋아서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오일 에센스 발견해가지고 얘도 같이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가 이제 기초 제품들이고 색조는 이렇게 가져갈 거예요. 색조는 뭐 없어요. 제가 항상 쓰는 제품들, 이 투쿨포스쿨 쿠션이랑 그리고 얘가 약간 기름종이 역할 같은 걸 해주는 퍼프예요. 요거. 예전에 한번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요런 제품입니다. 기름을 싹 잡아줘가지고 얘네 둘 같이 꼭 챙기고, 그리고 선크림은 두 가지 챙겼어요. 얘 라곰이고 얘 그때 한번 보여드렸던 랑벨인데, 라곰은 얼굴에 사용하고 랑벨은 또 목이나 팔 같은 데 사용하려고 두 개를 챙겼습니다. 이렇게 두 개 챙겼고, 립은 요거 챙길 거예요. 얘는 투쿨포스쿨 제품이고요. 얘가 제형이 굉장히 신기해요, 여러분. 최근에 약간 MLBB 컬러처럼 예쁘게 쓸 수 있는 립인데 색깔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글로시하게 살짝 촉촉하게 발리는데 유지력도 좋고 색깔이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최근에 제일 잘 바르고 있는 립이에요. 예쁘죠? 뭔가 요즘에는 촉촉한 립이 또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바다에서 바르기 좀 예쁘고 사진도 잘 나올 것 같아서 립은 이 제품으로 좀 챙겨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수영복은 3개나 준비를 했거든요. 일단 이거 미드나잇 모먼트 이번 신상 수영복인데 컬러가 너무 예쁜 거예요. 하늘색 컬러여서 바다에서 입으면 사진도 잘 나올 것 같고 이 배색 컬러도 너무 예쁘고 자수도 예쁘죠. 그래서 요거 원피스 스타일의 수영복인데 일단 요거 후보로 준비를 했고요. 얘는 사이즈 M 사이즈로 했어요. 근데 저한테 너무 편안하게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준비했고, 요거는 또 얘가 언더스탠딩 수영복인데 소재가 진짜 짱짱해요. 그래가지고 입었었을 때 날씬해 보이기도 하고 좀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원피스 수영복이어가지고 얘도 좀 후보로 준비를 해봤고요. 마지막으로는 파이시스. 요거 팝업 갔었잖아요, 제가. 얘가 제일 화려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떤 걸 입을지 아직 모르기 때문에 제주도 영상에서 확인을 해주세요. 근데 수영복 후보가 3개나 있어서 제가 진짜 맨날 맨날 이번에는 수영을 할 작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다 이 수영복들 이런 식으로 더스트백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챙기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헤어 액세서리거든요. 딥브로우 헤어 액세서리인데 헤어 액세서리를 다 챙겼고요. 얘는 아마 이 핑크 마블로 챙길 것 같고, 그리고 scrunchie는 큰 걸로 이 화이트 컬러 이렇게 챙겨보려고 합니다. 뭔가 바다에서 놀 때 머리 걸리적거리면 안 되니까 예쁜 핀이랑 그리고 헤어 scrunchie는 꼭 필수인 것 같아요. 요거는 머리를 좀 묶고 있어야 될 상황들이 많아서 챙기고, 그리고 오늘 배송은 저의 잠옷이에요. 요거를 가서 입어보려고요. 여기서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컬러만 살짝 봐야겠다. 잠옷이 긴팔이거든요. 근데 약간 이렇게 하늘빛이고 사그락사그락거리는 시원한 원단이에요. 근데 긴팔, 긴바지 제품으로 저는 선택을 해가지고 요것도 제주도 가서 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은 뭐 입을 거냐면 미드나잇 모먼트 이 sleeveless랑 요런 좀 바다에서 입기 좋은 롱한 스커트를 입을 거거든요. 소재가 딱 약간 테리 소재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부들부들하고. 그래서 요거랑 그리고 요 sleeveless 세트처럼 입을 거고, 얘는 긴팔 셔츠거든요? 근데 셔츠 하나는 필요할 것 같아서 얘도 일단 챙겼어요. 더샤워부스 제품이고 소재가 진짜 얇아요. 그래서 좀 긴팔 필요한 순간들이 분명히 있을 거여서 얘를 챙겼습니다. 모자는 이렇게 시엔느 거랑 파이시스 2개 정도 챙기고 밀로 버킷 챙길 것 같은데 그게 지금 사무실에 있어가지고 그것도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챙기고 옷은 아직도 너무 많아요. 요거 테리 소재로 된 원피스거든요. 핑크 색깔? 근데 수영복 위에 입으려고 halter neck 스타일로 나온 건데 요것도 한번 챙겨봤어요. 얘는 바다에서 개시하려고 아직 안 입어봤는데 요즘에 또 테리 소재 많이 나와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를 또 챙겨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페어스샵 그냥 기본 티셔츠고 이것도 챙길 거고, 바지는 엔조블루스 팬츠인데 이렇게 반딱반딱한 요 바지인데 그냥 편안하게 입으려고요. 밴딩 팬츠인데 요것도 그냥 바다에서 요거 있잖아요, 여러분. 요렇게 같이 입어보려고 챙길 거고, 좀 차분한 팬츠랑 요런 차분한 팬츠 하나랑 그리고 시엔느의 데님, 제가 좋아하는 시엔느 데님 팬츠 요거를 챙겨가지고 레이어드를 잘 해보겠습니다. 근데 옷은 더 챙길 것 같아요. 옷은 챙겨도 더 많이 챙길 것 같아서 또 다른 거 챙길 때 찍어보거나 제주도 가서 찍어볼게요. 그리고 이거 엄청 큰 비치 타월이거든요. 수건사업이라는 곳에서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이거 바다 갈 때 엄청 유용할 것 같아요. 그냥 매트처럼도 쓰고 두 개 다 챙길 건데 물 들어갔을 때 물기 닦기도 좋고 해변에서 그냥 약간 돗자리처럼 쓰기도 좋아서 얘도 챙길 거예요. 사이즈가 엄청 크고 컬러가 너무 예뻐요. 그래서 그냥 이대로 챙겨가지고 갈 거예요. 쪼리랑 그리고 가방만 챙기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제가 코디를 다시 짜보고 여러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